오케이. test 1의 18번. test 1의 18번. 서비스는 자주 tailor-made, 맞춤 제공이야. 맞춤 제공. 맞춰서 제공하는 맞춤 제공이야. 맞춤 제공돼. Tailor가 재단사야. 재단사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잖아. 그지? 재단사는 옷 맞춰가지고 치수 재가지고 만드는 거잖아. 그지? 맞춤 제공되는 거야. 서비스는. 뭐 하기 위해서? 고객에게 맞추기 위해서. 맞추다. 고객에게 맞추기 위해서 맞춤 제공된 게 서비스야. 됐나요? 서비스. 때때로 그 제품 서비스는 독특한 해결책이야. 독특한 해결책. 그 사람에게만 맞춰준다. 고객의 요건에 대한, 고객의 요건에 대한 요구 조건, 요건. 죠? 고객의 요건에 대한 요구 조건, 요건, 요구 조건. Such as 뭐뭐와 같은 어떤 컨설턴트의 보고서, 그 사람에게만 맞는 보고서잖아. 그치? 그 회사에만. 그리고 치아 충전재, 치아 충전재. 치아 충전재가 뭐냐면 우리 이거 이빨 때우고 그 안에 집어넣는 걸 말하는 거. 아말감 막 이런 거. 오케이? 또는 머리 자르는 것도. 그치? 그 사람에게만 머리 스타일 맞춰서 잘라주는 거잖아. 그치? 다른 때는 선택은 제한되어져 있어. 선택이 어디에? 메뉴. 서비스의 메뉴에 제한되어 있어. 김밥집에서는 김밥만 파는 거야. 아니다. 김밥 천국은 다 파는구나. 자, <laughs> 제공하는 서비스의 메뉴가 있단 말이지. 제공하는. 예를 들어서 뭐냐면 집에 대한 모기지. 모기지는 담보대출이야. 집 담보대출. 나도 집에 담보대출이 엄청 많죠? 집 담보대출. 그리고 자동차 서비스 또는 사무실 청소. 사무실 청소. Even so, even so. 심지어 그렇다고 하더라도, even so, 심지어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죠? 심지어 그렇더라도, 심지어 그렇더라도, 심지어 그렇더라도, there likely 일 것 같아. 뭐일 것 같냐면 상당한 개인화가 있을 것 같아. 상당한 개인화가 있을 것 같아. 상당한 개인화. 뭐에? 서비스에. 뭐 하기 위해서? 충족시키기 위해서. 충족시키다. 됐나요? 충족시키다. 뭘 충족시키냐면 개인적인 고객의 요구를.
지금 여기선 주택 담보대출을 예를 들어서 총액, amount 총액 액수, 여기서는 액수라고 해야겠다. 액수. 액수를 고객에도 맞춰주고, 그리고 조건도 그 고객의 신용도가 높고 낮냐에 따라서 맞춰주고, interest rate 하면은 이자율도 맞춰준 거예요. 이자율. 뭐에 대한 이자율이냐면 모기지. 모기지는 담보대출. 오케이? 자, 액수나 조건이나 이자율 그리고 담보대출은 vary는 다르다. 그죠? 다릅니다. From customer to customer. 고객마다. 그죠? From customer to customer 하면 고객마다 다르다. 고객마다. 고객마다 다릅니다. 안에서 뭐뭐 안에서 전체 지침 안에서 어떤 지침은 지켜야겠지. 그죠? 지침 안에서. 뭐예? Building society는 주택금융공제조합. 오케이? 주택금융공제조합. 예를 들어서 주요한 역할 중에 하나, 뭐의 역할 중에 하나면 standardization, standard 표준화. 표준화의 주요한 역할 중에 하나, 일터에서 이것은 만들어준대. 일상적인 절차를 만들어준대. 일상적인 절차는 어떤 절차? 매니저와 관리자와 고객들이 따를 수 있는, 뭐 하기 위해서? 완성하기 위해서 임무나 책임을. 필요 없죠? 이렇게 필요 없는 문장. 이러한 표준화의 부족. 이런 표준화의 부족. 뭐에? 최종으로 최종 전달된 제품. 표준화의 부족이라는 거는 고객한테 맞춰줘야 돼. 고객마다 액수랑 조건이랑 이자율이 틀리잖아, 그지? 그런 표준화의 부족을 만듭니다. 뭘 만드냐? 개인적인 접촉 목적어. 누구와 누구 사이에? 공급자와 서비스의 공급자 또는 그들의 대행업자, 에이전트 대행업자, 대행해서 해주는 사람 에이전트 대행업자, 그리고 customer 고객 간에 그런 개인적인 접촉을 목적보 바람직하게 만들어주는 거야. 오케이? 여기서 얘가 make MKFC는 목적보 형용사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다 y를 붙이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야. 이거 목적보 형용사 자리에. 개인적인 접촉을 바람직하고 또는 피할 수 없게 만드는, 피할 수 없는. 표준적이지 않으니까 고객을 만나서 이자율은 어떻게, 뭐 조건은 어떻게 다 해줘야 되잖아. 그지? 다시 읽으세요.